딱딱한 거 때리면 소리가 땡땡땡 하잖아요. 그래서 경구개를 때리라는 거예요. 이빨 뒤쪽에 딱딱한데 거기다가 호흡의 압력을 땡, 아. 근데 연구개를 열어버리면, 뒤를 열어버리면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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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러면 거긴 다 물렁물렁 하잖아요. 입 안은. 예? 입 천장 뒤쪽하고 안은. 근데 거기를 울려버린다 사람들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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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제일 나쁜 거예요. 그건 소리도 어둡고 먹히고 성대에 데미지가 있고 멀리도 못 가요. 그리고 무슨 말인지도 몰라. 예, 무슨 말인지도. 절대 이걸로 하면 안 돼요. 이걸로 해야지. 봐요. 이걸, 이걸로 하면 안 됩니다. 이걸로. 아, 나의 살도 이게 아니라 올려요. 호흡을. 음, 호흡을 올려. 올려갖고 이걸 때리게 되면 다 이거 울리게 돼 있어요. 봐요. 음, 아, 나의 살던 완전히 달라져요. 나의 살던 밝은 빛. 나의, 나의 살던. 근데 사람들은 왜 이걸로 하냐? 아, 이게 내가 듣기에 좋거든. 내가 듣기에 좋고 잘 울리는 것 같거든. 응? 어, 나. 그러니까 노래할 때 입을 크게 하는 게 좋겠어요? 안 좋겠어요? 안 좋은 거지. 그러면 소리 여기 앞에서 붙으려면 웃어야 돼요. 절대 웃지 않고는 안 붙어요. 아, 웃어야 될 거 아니야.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. 얼마나 맑고 깨끗해요. 예, 그러니까 아예 들어 마실 때 웃는 식으로.